이 사건 공소사실 전체에 대하여 피고인에게 징역 10년을 선고함이 타당합니다.
여러분, 소식 들으셨습니까? 내란 특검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징역 10년을 구형했습니다. 10년. 누군가에게는 길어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 국민들이 지난 겨울 거리에서 느껴야 했던 그 공포와 분노에 비하면 어떻습니까? 이게 최선입니까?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오늘 이 10년 구형의 진짜 의미와 왜 우리가 더 강력한 처벌을 요구해야 하는지 팩트 위주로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정확히 짚어봅시다. 이번 징역 10년 구형은 비상계엄 내란죄 전체에 대한 성적표가 아닙니다. 첫째, 공수처의 체포를 방해한 혐의로 5년. 둘째, 국무위원들의 시민권을 침해하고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3년. 셋째, 계엄 선포문을 조작하고 증거를 인멸한 혐의로 2년. 이걸 다 합쳐서 나온 숫자가 10년입니다. 즉, 헌법을 유린하고 군대를 동원해 국회를 봉쇄했던 내란 수괴로서의 본질적인 죄값은 아직 제대로 매겨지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특검조차 국가기관을 사유화한 중대 범죄라고 말하면서 정작 구형량은 왜 이렇게 소심한 걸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12월 3일 새벽 총칼을 든 군인이 국회 담장을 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야 할 이 나라에서 민주주의가 하룻밤 사이에 무너질 뻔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업무 방해나 직권 남용 수준이 아닙니다. 국가의 근간을 뿌리째 흔든 내란 범죄입니다. 그런데 고작 징역 10년이라니요? 일반 국민이 이런 짓을 했다면 과연 10년으로 끝났겠습니까? 게다가 윤 전 대통령의 태도를 보십시오. 반성은커녕 법기술을 동원해 빠져나갈 궁리만 하고 있고 대통령 구속이 유치하다는 식의 뻔뻔한 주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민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입니다. 이번 사건의 1심 선고는 내년 1월 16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재판부가 특검의 구형보다 낮은 형량을 내리며 면죄부를 줄지 아니면 국민의 법 감정을 수용해 엄벌에 처할지 우리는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아직 남은 내란죄 본판 재판입니다. 우리 형법상 내란의 우두머리는 법정형이 사형 또는 무기징역뿐입니다. 10년이라는 숫자에 안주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몸통인 내란죄에 대해서는 타협 없는 단죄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사법 정의가 무너지면 민주주의도 없습니다. 10년이 아니라 그 죄의 무게만큼 합당한 벌을 받는 그날까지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10년 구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10년이면 충분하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턱없이 부족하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목소리를 남겨주세요. 사법부가 국민의 눈치를 보게 만들어야 합니다. 오늘 내용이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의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